안녕하세요. 송나라입니다. 지난번에 청계수족관에서 데려왔던 네온블루 알비노 구피가 배가 많이 불러서 이 격리통에 좀 넣어놨습니다. 부화통은 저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설치를 해봤어요. 좀 배가 많이 부르긴 한데 아직 날 생각이 없는 건지 좀 더 기다려 보기로 하고요. 이쪽에 큰 어항에 이 설치해 놓은 이 고구마 뿌리가 엄청나게 많이 자랐습니다. 이 마치 무슨 불꽃놀이를 하듯이 쫙 퍼진 이 고구마 뿌리가 <laughs> 너무 멋지지 않나요? 잎도 너무너무 풍성하고 이 고구마가 이번에 세팅해 놓은 고구마는 엄청 잎도 풍성하고 멋지네요. 이 풍선몰리와 구피들은 여전히 잘 놀고 있어요. 따로 키우던 구피 새끼들도 이곳에 다 함께 어항이 크기 때문에 합사를 했습니다. 다 보이시죠? 이 뿌리 사이사이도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놀고 있어요. 그럼 좋은 밤 되시고 행복하세요.